로리냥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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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리냥층. 어? 어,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죠? 로리냥층. 또 딴 거 있나? 로, 로리냥층? 없네. 여기밖에 없네. 어, 잠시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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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 이 정도면 괜찮아. 왜 그래? 너 우두머리도 아닌데 왜 그래? 자, 대피해줬고, 그 다음에 어, 공원 등급을 더, 오, 오케이. 벨로시랩터. 설마 이거 사냥하나? 여기다 넣으면? 이거 좀 비싼 애라서 사냥 안 했으면 좋겠는데 얘가 사냥하려나? 그럼 사냥 안 하게 저기 뭐냐, 이것도 해줘. 여기에 살아있는 것도 넣어주고요. 오케이, 됐죠? 얘는 개체수는 더 늘어나도 돼. 얘는 두 마리만 있으면 되고. 얘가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네. 자, 등급 오십이 등급 높죠? 얘 조작하면은 부화율이 얼마나 떨어지나 봅시다 한번. 일단은 칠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져? 칠십오 퍼센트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너무 비싸진다. 오십만 달러나 드네. 자, 이거 지금 이거 넘어갔죠? 자, 이렇게 해주고요. 이거는, 와, 이거는 많이 보급되고 있다. 잠시만, 이거 보급률 높다. 그러니까 이거는 직원을 더 늘리고,
당신이 해낼 줄 알았습니다. 우리 오락부를 위해 성공할 줄 알았어요.
아니다. 이거, 이건, 이건 안 하는 게 낫겠네. 자, 됐고요. 자, 또 미션 하나 더 완료했죠? 근데 이거 언제 열려? 자, 분당 이익,
새로운 쇼와 계약이 올라왔습니다. 꼭 살펴봐야 합니다.
분당 이익 삼십만 달러?
수입을 늘리는 데는 나도 찬성입니다. 하지만 마구잡이로 덤볐다가 지출이 더 커질 수도 있어요.
안내센터. 아니, 이거 그러면은 다른 시설을 더 지어야 되는 것 같은데. 연구. 연구를 해서도 그걸 할 수가 있구나. 잠시만. 연구센터가 없다. 그러고 보니 시설에 연구센터를 지어야겠네. 자, 여기 연구센터 지어주고. 자, 길. 지금 좀 돈에 좀 여유가 생겼죠? 그래도 여기도 뭔가를 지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잘 안 팔린다. 여기 기념품 상점 엄청 안 팔리네. 장난감 상점도 잘 안 팔리고. 지금 이제 아니다, 패션 상점이 안 팔리는구나. 기념품 상점이랑 패스트푸드는 엄청 잘 팔리네. 패스트푸드가 특히 엄청 잘 팔리네. 자, 연구. 여기서 건물 여기 있다. 새로운 건물 있다. 교통. 아, 뭐야, 이백만 달러? 어, 이거 판매 판매해주고. 자, 그 디엔에이 추출하면 되죠. 그 다음에 탐, 탐사를 다시. 안 가, 안 가본 데 가니까 뭔가 아이템을 주는 것 같은데? 안 가본 데 가면 아이템을 주는 것 같은데? 그 팔 수 있는 것들을 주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계약.
보안 유지는 어렵고 힘들지만 꼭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니 이 계약을 검토해 주세요.
부화장 용량 업그레이드 적용? 잠시만, 부화장 용량 요거다. 요거에 부화장 용량을 이걸 했다가 이거 바로 바꿔주고요.
저도 그보다 잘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고마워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시 계약. 어? 어, 잠시만, 질병. 자, 질병 치료해주고. 어, 고사리 중독 필요? 잠시만. 어, 잠시만. 아, 여기 있다.
방금 이 신규 계약을 검토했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건 당신에게 딱 맞는 계약입니다.
고사리 중독 필요. 자, 그리고 후양고사우루스 사진.
당신도 동의할 거예요.
자, 운전하자.
사진 찍어서 정보 모으는 거라면 예전에 좀 해봤죠. 이번엔 당신 차례입니다.
비키세요.
당신 능력을 보면 사진 몇 장 찍는 건 일도 아닐 거예요.
후양고사우루스 이쪽에 있나? 아, 아, 죽은 거 아니지? 어, 죽은 건 줄 알았네. 얘가 후양고사우루스인가? 맞지? 오케이. 자, 제출. 자, 미션 완료했고요.
나도 전에 사진을 좀 찍었는데 <laughs> 이렇게 잘 찍지는 못했어요.
그 다음 이건 빨리 해야겠는데?
목표를 멋지게 달성하셨네요. 기대한 보람이 있네요. 아주 뛰어난 사람이 아니면 이 일을 할 수 없죠. 이슬람 유에르테에서 당신이 바로 그런 사람이란 걸 보여주었으니 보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됐다, 됐다. 자, 이거 치료해야 돼. 오케이, 치료하고 됐죠? 오케이, 나이스. 다행이다. 그 다음에 연구. 어? 뭐야, 팔만 원 팔아주고. 추출, 추출. 자, 좋구요. 그 다음에 뭐야, 또, 또 떴는데? 어? 치료했나? 치료 요청했나? 치료 요청 안 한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치료 먼저 해. 그래, 치료 먼저 해야지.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연구에서, 어, 이거 좀 있으면 되겠다. 그리고
질병에 걸린 공룡 없음.
오케이. 자, 질병도 해결했고요. 그 다음에 보안계약.
이 계약이 마음에 들더군요.
어?
당신도 좋아할 겁니다.
후양고사우루스가 싸움에서 케라토사우루스 죽이기? 뭐야? 그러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후양고사우루스가 이기려면은 보자. 후양고사우루스 얘가 이기려면은 지금 공격이 사십육에 이십육이거든요. 사십육에 이십육. 얘를 만약에 제일 약한 애로 바꾼다면 이건 상관없고, 회복력, 공격이 공격이 높아지면 안 돼. 아니 그래도 안 돼. 그래도 공격이 너무 높아. 후양고사우루스를 엄청나게 많이 개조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개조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러면 연구를 또 해야 되나 보다, 이거를. 자, 유전자 연구에 방어 및 회복력 형질 이런, 이런 거 있네. 공격 및 방어 형질 증가 이런 걸 해야 되는 것 같거든요. 랩터 squad skin collection, 벨로시랩터에게 적용 가능. 일단은 저기 교통 먼저 하자. 교통. 잠시만. 교통 교통 등급 오십팔? 아, 오십팔이면 많이 낮은, 낮은 건 아닌데 너무 비효율적인가? 어, 됐다. 그래도 해보자. 연구에서 교통. 자, 모노레일 오 분? 많이 걸리네. 어, 전망대? 전망대. 어, 이것도, 이것도 너무 비싸다. 왜 이렇게 비싸지, 다?
아, 이게 보니까 첫 번째 스테이지에 연구소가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테이지에 연구소가 또 있으니까 연구소가 두 개 있는 거네. 그러니까 연구소가 지금 한 개 더 연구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래, 이런 거. 아, 아니네. 연구팀이 부족하네. 이거 좀 많이 남았네. 모노레일 좀 많이 남았다. 그러면은 기다린 동안에 이거 어 트리케라톱스를 한 마리만 더 추가해주고, 한 마리만 더 추가해주고, 그 다음에 예, 후양고사우루스. 후양고사우루스를 더 많이 추가해줘도 되거든요. 후양고사우루스. 벨로시랩터 잠시만. 벨로시랩터 여기 있잖아. 오케이, 방사해봐. 나왔다. 얘가 사냥당할까 과연? 오, 오, 오.
사람들은 벨로시랩터가 최상위 포식자라는 걸 모르고 얕보죠.
외로움.
그런데 그건 랩터들도 똑같아요. 그래서 놈들과 잘 지내려면 우리도 최상위 포식자라는 걸 알려줘야 해요.
아, 얘 외롭대. 벨로시랩터는 혼자 있으면 안 돼. 먹이. 그래, 너 이런 거 먹어. 이런 거 먹어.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이런 거 먹어. 자, 계약. 아, 아, 계약 한 개 도달. 아, 그러면 어려운 거는 계약 포기해야 돼. 이거, 이거런 거 계약 파기해야 되거든요. 이거는 거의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새 계약 요청해서
당신이 꼭 봐야 할 계약이 있습니다.
십 분 동안 정전방지. 이건 좋아. 이건 안 어렵죠. 이거 돈도 좀 있으면 달성하네. 자, 다양성 벌점 왜 이렇게 높지? 고유종 여섯 가지. 오케이. 자, 여기 방사해주고, 또 이것도 방사했고, 그 다음에 등급 삼십오. 아니다. 여기에 랩터를 추가해줘야 돼.
이 계약을 당신에게 부탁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 오케이. 여기서 랩터 추가해줘야 돼. 어, 칠십오 퍼센트? 어, 좀 확률이 높진 않네. 관람객 시설 분당 수익. 이러면 달성하지 않을까? 금액을 좀 올리면? 어, 오케이, 됐다. 어, 모노레일 됐다. 자, 이 정도 하고. 자, 됐죠? 그럼 분당 수익금 달성할 것 같아. 자, 관람객에 모노레일, 오케이. 아, 이게 추가되는 거구나. 그럼 뭐 추가하면 해줘? 아니, 여기서 또 길이, 길이 나와야 되네. 여기, 여기 다 해야겠다. 여기 다 하고. 자, 여기 다 하고요. 그 다음에
어려운 일이었는데 쉽게 해냈군요.
아니, 뭐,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돈, 돈 너무 많이 들겠는데, 이거? 이, 저까지 연결해야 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에? 이게 아니야? 아, 그거네. 이거 모노레일 오면은 탑승장 여기서 또 지어. 또 지어가지고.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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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